지금 알이 낳아져 있는지 한번 제가 관찰해 보겠습니다. 아, 알이 지금 한 개 낳아져 있습니다. 이게 찾아왔는데, 아, 멧비둘기가 포란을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날아갔습니다. 그러면은 알이 몇 개가 있는지 제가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상당히 궁금하네요. 봄에 멧비둘기는 포란을 하다가 저 때문에 놀랬는지 잠시 지금 집을 떠났습니다. 아, 여러분 보이시나요? 알이 두 개 낳아져 있습니다. 아주 영롱하고 깨끗한 그 알이 두 개 이렇게, 아하, 신기할 정도로 이렇게 알을 낳아서 포란을 하고 있군요. 아, 여러분 가까이 가보겠습니다. 아, 날개를 펴서 제가 오지 못하도록 위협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열심히 포란 중이라 제가 지금 한 15cm 정도 가까이 갔는데도 날개를 펴서 위협만 하지 도망은 가지 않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 아유, 날개를 번쩍 들어 올려서 상당히 위협적인 행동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날개를 내립니다. 제가 뒤로 좀 빼니까 날개를 내렸는데 다시 한번 가까이 가보겠습니다. 아, 이게 위협적인 행동이군요. 아, 이제 알게 되었습니다. 어우, 저를 향해 쪼고 있습니다. 역시 아주 중요한 시기라 그런지 도망은 안 가고 이 카메라를 쪼고 있고 위협을 하고 있습니다. 또 <laughs> 쪼였습니다. 아, 오늘은 여러분께 이 알을 보여드릴 수가 없겠네요. 아우, 저를 정면으로 쳐다보고 위협적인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제가 너무 알을 보려고 하면 애가 포란을 포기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여기까지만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오늘 조용히 여기서 놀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얼마나 모성애가 지극한지 제가 지금 손으로 이렇게 쓰다듬어 저를 쐈습니다. 쪼았습니다.
성깔 있네요. 아, 알이 두 개 보이는 걸로 봐서는 아직 부화는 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무궁화꽃이 필 때가 멧비둘기가 산란해서 새끼를 키우는 그런 때인 것 같습니다. 오늘도 멧비둘기가 잘 있는지 관찰해 보겠습니다. 아, 오늘은 어미새는 먹이 활동을 나갔는지 보이지 않고 새끼 멧비둘기만 혼자 집을 지키고 있습니다. 그 상태로 지금 자기 집을 지키고 있습니다. 지금 바닥을 보니 안타깝게도 부화되지 않은 알은 떨어져서 버려져 있습니다. 두 마리 다 부화를 했었으면 더없이 좋았을 텐데 좀 안타까운 심정입니다. 새끼가 얼만큼 더 자랐는지 자세히 관찰해 보겠습니다. 아, 새끼는 깃털이 많이 자랐습니다. 성체는 아니지만 서서히 자기 엄마 새처럼 형체를 갖춰가고 있습니다. 엄마 비둘기는 꼼짝도 않고 새끼를 가슴에 안아 품어주고 있습니다. 상당히 많이 컸습니다. 경계하는 모습도 강해졌고 화가 났는지 모이주머니를 불룩불룩해서 위협을 하고 있습니다. 멋집니다. 머리에 노란 깃털도 거의 벗어지고 아마 3, 4일 내로는 이소를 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아, 제가 손을 내미니까 쪼으려고 덤벼듭니다. 보이시죠? 허허허. 역시 생존 본능은 강한 것 같습니다. 이러다 정말 쪼이는 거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어휴.
어제까지만 해도 앉아만 있고 일어서지도 못했는데 오늘은 근접 촬영을 하니까 일어서서 상당한 경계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공격적입니다. 왜 그렇지 않겠습니까? 얘한테는 제가 외계인일 텐데 이상한 걸 가지고 와서 지를 비추고 있으니 당연히 자기 방어가 되겠지요. 상당히 활발하게 공격적이고 어제보다 더 날카롭습니다. 깃털은 자기 부모새와 거의 흡사하게 변했습니다. 아마도 하루 이틀 내에는 이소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